피에스지를 꺾고 죽음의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한 도르트문트. 이후 아인트호벤과의 일, 이 차전 합계 삼 대 일 스코어를 달성하며 꼬마와의 팔 강전을 대기 중인 테르지치의 도르트문트. 라부도 나름 받았겠다 이십삼 챔스로 최대한 완성해본 미페력만큼은 상위권인 현역 도르트문트 스쿼드. 드디어 돌문 최전방에 등장한 무려 양발잡이 스트라이커. 라부는 못 받았지만 육화로 박아본 이십삼 챔스 퓔크루크. 공미는 아직까진 대장 시즌을 유지 중인 노미니 브란트로 배치. 유일한 풀라부를 기록한 약발 사 시즌의 말런과 마지막 시즌을 예상하는 낭만 그 자체 로간지를 윙어로 배치. 에프에이 시즌 이후 대폭 상향된 이십삼 챔스 엠레잔과 역시 중미 자리에 등장한 국밥자원 신입생 자비처. 수비력 대폭 상승한 우풀백 이십삼 챔스 볼프와 풀터백으로도 쌉 가능한 벤세바이니를 풀백에 배치. 베테랑의 나이에 기량을 되찾은 마츠 후멜스, 좌악으로 배치한 발빠른 풀터백 리에르손을 박아주면서 비교적 최근에 짜본 현역 돌문 스쿼드에서 이십삼 챔스로 확실히 value와 depth까지 올라간 모습이다. 공격진에서도 양발만 세 명의 풀라부까지 기록한 말런과 대장급 성능은 아니지만 삼성과 포백라인도 나름 쓸만해진 느낌인데 급여 일을 아껴준 일조 이천억 올미페 현역 도르트문트 스쿼드 완성. 베테랑의 나이에 맞지 않게 최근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백구십 대의 장신 센터백 마츠 후멜스. 챔스에서도 괜찮은 활약상으로 디씨 시즌을 제껴버린 이십삼 챔스 시즌. 후멜스 특유의 묵직한 역동작은 여전하지만 듬직하게 밀어넣는 태클은 그래도 깔끔한 편이다. 피지컬은 그나마 개빡이라 그런지 경합싸움도 웬만큼은 이겨주는 모습. 피지컬이나 높이의 이점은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고강 아니면 여전히 느려터진 속가는 후멜스의 고질병 되시겠다. 느린 만큼 묵직함을 갖춘 센터백답게 확실히 발빠른 수비에 짝배치가 필요해 보이는 후멜스. 그리고 준수한 피지컬과 좋은 성과를 보유한 이십삼 챔스 리에르손, 벤세바이니와 같은 풀터백 유형으로 중앙으로 한번 써봤다. 확실히 후멜스보단 덜 답답한 체감과 태클이나 대인 마킹도 준수하게 따라가주는 모습. 속도감은 물론이고 몸싸움도 쓰면 쓸수록 나쁘지 않았고 추후 라부의 고강까지 투자해준다면 현역 돌문의 발빠른 성능 픽으로도 얼추 가능해 보인다. 이 자리에 쓸만한 왼발 센백 슐로터백이 있긴 하지만 바로 투입 가능한 실사용 성능pick 이십삼 챔스 리에르손을 추천. 그리고 볼란치의 에프에이 시즌 이후 정말 오랜만에 등장한 주장직을 맡고 있는 이십삼 챔스 엠레찬. 이 형님도 건장의 피지컬은 빡이다 보니 확실히 무겁고 둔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편. 그래도 그만큼 살벌하게 밀어내주는 경합싸움이나 중원의 태클력 하나로 참 맛깔나게 뺏어주는 모습.
수비력에 치중된 만큼 그럭저럭 일 인분은 해주는 패싱과 슈팅이 크게 좋은 느낌은 아니지만 골 찬스도 깔끔하게 넣어주는 득점력까지. 돌문 중원엔 역시나 빠져서는 안 될 듬직함의 그 자체. 존재감은 확실했던 이십삼 챔스 엠레잔. 그리고 쓸 선수가 참 없었던 현역 돌문의 볼란치 자리. 이 자리는 나부까지 받아주신 이십삼 챔스 자비처로 배치. 묵직한 엠레잔보단 확실히 빠릿한 움직임과 피지컬과 수비력에 치중된 모습보단 중앙에서 벌려주는 솔선수범 풀메 역할을 해주는 자비처. 이 형님도 나름 육각형 비스무리한 스탯이라 그런지 피지컬 빼곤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편이다. 거기다 제법 득점력 나와주시는 슈팅까지 장착한 자비처. 엠레잔보단 확실히 뭔가 우리는 감칠맛이 더 났던 이십삼 챔스 자비처. 그리고 돌문에서 유일하게 풀라브를 달성한 만큼 십육 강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이십삼 챔스 도니얼 말런. 윙어답게 체감도 좋은 편이고 크로스의 질이나 궤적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모습. 약발도 상향 먹고 라브까지 추가된 마냥에 육하까지 달아준 이전보단 확실히 체감되는 말런의 퍼포먼스. 거기다 맛있게 치고 나가는 퍼터의 속도감도 꽤나 좋았고 사이드에서 무작정 파고드는 침투력과 깔끔하게 마무리해주는 현돌문의 에이스 도니얼 말런. 마지막은 드디어 양발톱 자원이 추가된 돌문의 장신 스트라이커, 묵직함 그 자체 이십삼 챔스 퓔크루크. 백구십에 가까운 신장과 특히 건장 체형이라 그런지 체감이나 드리블은 확실히 무거울 수밖에 없는 모습이다. 하지만 그 점을 모두 상쇄시킬 만한 퓔크루크의 양발 결정력. 투박하지만 육중한 몸뚱이로 치고 나가는 위협적인 높이와 크로스의 off the ball 움직임 역시 not bad. 묵직한 피지컬과 속가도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지만 퍼터만 제대로 켜주면 무자비하게 돌파해주는 모습. 현역 돌문에 드디어 추가된 양발 격수답게 라브만 좀 추가되면 상당히 맛있어 보이는 이십삼 챔스 퓔크루크.
곧 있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팔 강전을 대기 중인 도르트문트. 말런과 퓔크루크의 시즌 추가로 상당히 매서워진 공격진과 살짝 부실하지만 엠레잔과 자비처의 호흡도 괜찮았고 여전히 느린 후멜스를 제외하면 포백라인의 밸런스도 얼추 좋아진 모습. 팔 강 생존팀답게 아직 라부의 가능성이 남아있는 만큼 적당한 성능과 미패력까지 챙겨본 올미페 현역 도르트문트 스쿼드.